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그 ArF resist에 사용되고 있는 바인더가 어떤 식으로 이제 개발되어 왔는지 그 스토리텔링을 좀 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케이알에프에서 사용했던 PHS 수지를 사용하지 못하는 거죠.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일단 그 아이디어가 나온 거는 완전히 fully aliphatic, 어, 전혀 그 unsaturation, 불포화 유닛이 없는 그런 시스템으로 접근을 해갖고 이제 완전히 aliphatic 시스템으로만 구성을 해갖고 이쪽에서 사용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당첨된 거가 바로 아크릴이죠. 아크릴. 어, 그래서 acrylate 시스템이 이쪽에서는 많이 생겼어요. 어. 요거는 아크릴이고, 어. 또 요쪽에 만일 methyl기가 있으면서 어, 요렇게 연결되는 거는 여러분, 어, 요거는 이제 메타아크릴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도 보면 이제 아크릴이건 이제 메타아크릴이건 하여튼 요렇게 이제 요런 그런 그 모노머를 가지고 중합한 그런 acrylate 수지가 바인더로 요쪽에 이제 사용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요거는 일단은 그 first generation, 어떻게 보면 이제 일 세대 ArF litho에 사용됐던 어떤 레진을 아이비엠이라고 하는 회사가 일단은 데모를 한 예시가 되는데, 요때 지금 아이비엠이 사용했던 어떤 모노머 구성을 한번 보죠. 어. 요거는 여러분, 요거는 지금 요, 요, 요렇게 구조가 되는데, 어, 요거 같은 거는 acrylic acid를 사용한 거죠. 어, 요거는 지금 acrylic acid를 사용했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어, 요 구조에 따르면은 요거는 이제, 어, methyl acrylate를 사용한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씨오의 어, tertiary butyl, 요거 보입니까 여러분? Tertiary butyl. 어. 요 tertiary butyl도 아까 티박과 마찬가지로 어, tertiary butyl도 어, 이제 어, proton만 닿게 되면은 요 proton에, proton에 의해서 요 tertiary butyl group이 이제 어, 제거가 됩니다. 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아이비엠이 첫 번째로 데모한 거는 어, 모노머를 이렇게 하나, 둘, 세 개로 위치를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서 proton, 요거는 당연히 이제 어, PEG를 갖고 photoacid generator를 갖고 어, 여기다가 자외선을 쬐어줬더니 proton이 generation 되고, 요 proton이 generation 된 요 녀석이 요 tertiary butyl group, 요 그룹을 이제 공략을 해서 deprotection 시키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 tertiary butyl group은 보통 deprotection 될 때 항상 특징이 요 isobutylene 가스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갖고 요거가 지금 이제 그 광에 의해서 요 바인더 수지가 요 형태로 바뀌게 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 뭐 눈에 보이시겠지만은 요쪽은 지금 tertiary butyl로 있고 요쪽은 지금 씨오에이치로 있고 뭐 요렇게 되다 보니까 물론 여기도 씨오에이치는 있지만요. 어. 그러니까 요거 같은 거는 이제 불용 state가 되는 거고요. 알칼리 그 현상에게 요거는 이제 용해 시스템으로 어. 요렇게 만, 이렇게 만들어줘 갖고 지금 이제 patterning을 뜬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아이비엠의 이게 초기 작품인데 일단 thickness는 영 점 이 마이크론. 어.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이백 나노 사이즈의 패턴을 만든 거죠. 어. 그다음에 요거는 지금 현상액은 지금 영 점 영일오 어, normal의 타마, 어, 티엠에이에이치, 타마를 사용해서 어, 요런 지금 패턴을 만든 거고요. 어, 요것도 지금 보면은, 어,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 어, 요거, 요런 거를 이제 isobornyl 어, methacrylate로 갑니다. 여러분들. 어, 요거를 지금 여러분들 그 isobornyl이라고 그러는데, isobornyl 이제 methacrylate, 아이비엠에이. 어, 지금도 보면은 이제 아크릴계 고분자를 만들 때 어, 간간히 쓰이는 재료입니다. 어, 그래서 어, isobornyl methacrylate를 요거는 지금 tertiary butyl로 이제 그 protecting 되어 있는 아크릴을 사용한 거고요. 요거는 지금 요와 같이 isobornyl 그룹으로 protecting 되어 있는 isobornyl methacrylate를 갖고 만들어진 고분자를 이용해서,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강산에 의해서 요쪽 구조가 이제 떨어져 나가서 이제 deprotecting 돼 갖고 어, 용해 상태로 변할 수 있는 이렇게 meta acrylic acid unit으로 나오는 요런 이제 어, 시스템을 구성해 갖고 이제 버전 투에서 지금 보면은 어, 지금 한, 어, 요거는 지금, 요거는 이백 나노미터급이죠. 어, 요거는 지금 한, 어, 백칠십 나노미터급의 어, 선폭을 보여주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백육십 나노미터. 하여튼 요렇게 지금 이제 발전을 해온 겁니다. 어, 요, 요, 요런, 요런 바인더도 쓰고 저런 바인더도 쓰고 또 다양한 일단 그 변종들이 있는데 그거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어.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워낙 종류가 많고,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반도체 쪽에라든지 다른 쪽에 들어가는 재료들은, 어, 좀 극비사항이 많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보통 이제 제한적인 그 정보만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이제 공개되어 있는 일단은 그 정보 중에서 알려진 화학 구조를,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후지츠 모델 같은 경우에서는, 어, 이와 같이 carboxylic acid를 요렇게 지금 이제 사용하고 있네요. 어. 요거는 여러분들 요런 구조는 이거 읽을 때는 이제 요거는 그 full name은 adamantyl 이런 구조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요런 구조는 뭐냐면은 어, aliphatic, 그죠? 어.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지금 그 aliphatic만 보이죠? 어, aromatic은 여기 없습니다. 요거는 지금 aliphatic이면서 and 여기 cyclic 구조 보이죠? 어, 그래서 요거를 이제 aliphatic and 어, cyclic이라 그래갖고 어, 요거를 지금 보면은 이제 우리가 약자로 어, alicyclic 어, 그런 구조의 어, 모노머를 사용했다. 어, 그렇게 표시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거가 이제 alicyclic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클로헥산 구조, 어, 요걸 한 거 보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엔이씨 모델, 엔이씨 모델에서는 이와 같이 어, norbornene 구조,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어, 아세탈 구조 보이시죠? 그 다음에 carboxylic acid, 어, 요런 식으로 일단은 바인더 수지를 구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중에서 뭐가 어느 게 답이라는 거가 아닙니다. 그래서 각 회사들마다 아, 보통 이제 자기네들한테 맞는 수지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어, 공개된 내용들 중에서 이제 이렇게 화학 구조를 소개를 하고 제가 가볍게 지금 그 설명을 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지금 하이닉스 모델이라 그러는데, 요거는 지금 보면은 어, 어떤 고분자 체인이 있고 어, 여기다가 지금 이제 사이드에다가 이제 치환기로 functional group을 나타내는 형태인데, 요거는 지금 요 backbone이 지금 일단은 어, backbone에다가 이제 이 cyclic 구조를 이제 박아놓고 하는, 이건 어떻게 보면 이제 어, main chain 타입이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이제 side chain 타입으로 지금 접근한 예가 되겠습니다. 어, 일단은 그, 저, 요것도 한번 보, 볼까요? 어, 요거 보면 이제 요것도 지금 뭐 norbornene 구조가 보이고요. Norbornene. 어, 일단은 뭐 요거는 그 알코올기, 카르복실기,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들 tertiary butyl, oxy, carbonyl 보이시죠? 어, 요렇게. 하여튼 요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어, 여러 가지의 그 모노머들이 사용되는 이유는 어, 일단은 그 여러 가지 특성들이 접목이 돼야지 photoresist로서의 그 기능이 이제 구현이 되는 겁니다. 일단은 photoresist는 일단은 패턴도 패턴을 떠야 되는 건 당연한 거고요. 미세 패턴을 떠야 되는 건 당연하고, 그 밖에도 그 photoresist 패턴이란 거는 궁극적으로 후속 공정인 etching 공정의 마스크로 사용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photoresist가 그 강한 그 etching 가스에 대한 내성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photoresist에 들어가는 바인더는 etching 내성을 갖고 있어야 돼요. 막 그 저 etching 가스에 막 그 저 분해가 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와 같이 cyclic aliphatic 이렇게 좀 단단한, 조금은 이제 aromatic은 쓸 수가 없고요. 그죠? 어, aromatic을 쓰면은 etching 내성이 있는데 이 상황에서는 aromatic이라든지 불포화 구조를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어, 이와 같이 aliphatic cyclic 어, 이렇게 구조가 이제 어, 좀 강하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 밖에도 이제 기판에 대한 접착성, 어, 요렇게 이제 케톤기라든지 어, 요렇게 씨오에이치, 알콜 요런 거가 있으면은 일단은 그 수소결합이라든지 그런 특성 때문에 기판에 대한 접착성 좋고 패턴의 가장자리, 그 다음에 이제 현상할 때의 패턴의 가장자리 거칠기, 음, 요거는 이제 line edge roughness라 그러는데 현상한 후에 패턴이 보면은 이렇게 어, 위에서 바라봤을 때 패턴이 이렇게 이쁘게 돼야 되는데 어, 만일 그 어, 패턴이 이쁘게 하면 쥐가 뜯어먹은 것처럼 패턴이 막 이렇게 뜯어먹은 것처럼 돼 있어요. 이게 딱 스트레이트로 돼야 되는데 어, 그런 이제 거칠기 등 다양하게 지금 어, 일단 그 필요한 그 요소 기술들이 들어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그런 단량체를 조합해서 공중합을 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간단하게 뭐 세 개, 네 개일 수도 있지만 한 다섯 개, 여섯 개의 그런 공중합체로도 이제 많이 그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쪽 세계에서는. 음. 그 밖에도 여러분들, 어, 요게 조금 전에 일단 adamantyl 구조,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도시바에서 보면 요렇게 사이클로 어, hexyl, 어, 도시바는 일단 나프탈렌인데 어, 일단 요거는 글쎄요, 어, 좀 이렇게 question mark요. 그 saturated 된 거가 아니죠. 어. 그 다음에 alicycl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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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여튼 뭐 조금 더 덩치가 큰 alicyclic, 하여튼 뭐 어, 다양한 일단은 ArF 폴리머 레진들이 개발되어 왔습니다. 어, 어, 요거는 지금 그 후지츠, 어, 후지츠의 지금 그 자료 내에서 일단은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갖고 왔는데, 어, 요게 지금 여러분들 좀 덩치가 큰 alicyclic이죠. 그죠? 어, 요거는 지금 보면은 ArF 레진 쪽에서는 많이 볼 수 있는 구조고, 요거는 지금 adamantyl 이런 구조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요, 요거는 이제 요 고분자의 full name이고 일단 약자로 어, 이렇게 엠에이디엠에이라고 지금 표시를 했습니다. 음. 요런 구조의 일단은 그러한 그 재료들은 어, 일단은 그 highly hydrophobic해요. 어, 여러분들도 보면은 요쪽에 지금 carbon number가 가장 carbon number가 어, 아주 어, 크지 않습니까? 어, carbon number가 아주 많은데 그 말은 아주 소수성으로 만드는 그런 approach고요. 요런 것들은 일단은 dry etching resistance. 그러니까 이제 etching 내성이 있는 어, 그런 그런 재료여서 ArF 쪽에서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그런 아크릴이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저 어, 요거는 지금 보면은 cyclic이면서 어, cyclic 구조이면서도 에스터를 갖고 있죠. 즉 cyclic ester를 우리들은 뭐라고 하냐면 lacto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요 모노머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lactone 구조를 갖고 있는 아크릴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mevalonic lactone이라 그래갖고 여기서는 지금 약자로 엠엘엠에이라고 지금 표시하고 있습니다. 음. 요런 녀석들은 어, 일단은 그 etching resistance, etching에 대한 내성은 떨어지지만 약간 그 hydrophilicity, 약간 요것보다는 요거는 약간 소수성에 예를 들어서 조금 위치해 있지만 요거는 약간 친수성, 약간 친수성 성질도 있어 갖고 일단은 기판에 대한 wettability라든지 젖음성이라든지 adhesion이 좋습니다. 어, 그래서 그 내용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그 요쪽에서는 일단은 그 comonomer를 어떻게 예를 들어서 조합을 할 것인가, 어, 그런 것들을 이제 항상 어, 요런 특성 저런 특성을 잘 조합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하게 돼 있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그 광산에 의해서 일단은 요게 deprotecting 되면은 요와 같이 요렇게 요렇게 이제 어, 빠져나가면서 어, 일단 여기 성분들은 일단은 씨오에이치로 바뀌게 되고요. 어. 그러면 이제 요쪽은 그러니까 그 알칼리 현상의 developer의 용해 상태가 되는 거고요. 요거는, 음, 요거는 이제 불용인 상태로 돼서 우리가 패턴을 뜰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어. 일단은 그 요것도 지금 어, 기본적으로 ArF 폴리머 레진을 디자인할 때 어, 일단은 어, 디자인할 때 보면은 어, 요 그룹을 이제 사용한 이유는 일단은 dry etching에 대한 이제 내성을 있기 때문에 어, 그 다음에 이제 resist의 contrast를 줄여 할 때 이제 요 어, 구조를 도입을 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지금 cyclic이면서 지금 에스터죠. 요것도 lactone 구조입니다. 어, lactone 구조도 넣는 거는 resist의 기판에 대한 adhesion이라든지 wettability 향상을 위해서 요런 그룹을 넣고요. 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지금 보면 같은 cyclic 구조인데 요쪽에다가는 methyl 구조를 넣고 어, 그 다음에 요쪽에다가는 지금 OH 구조를 hydroxyl 구조를 놨어요. 어. 그러면 똑같이 adamantyl 구조의 하나는 약간 친, 소수성을 부과를 시킨 거고요. 요쪽은 친수성을 부과를 시킨 겁니다. 일단은 친수성을 부과를 시키게 되면은 어, resist의 기판에 대한 adhesion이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 약간 친수성이 예를 들어서 부과가 되면은 나중에 어, 현상을 했을 때 현상 후에 패턴이 어, 아주 이쁘게 나옵니다. 잔사도 안 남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일단은 그 line edge의 roughness가 좋게 나와요. 어, 그런 특성들 때문에 음, 하여튼 여러 가지를 조, 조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에 일단은 어떻게 디자인을 하느냐, 어, 그거에 대한 한 예시를 지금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어, alicyclic, 어, 여러분들 어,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거죠. 어, alicyclic이 도대체 무엇인가? 어, 요거는 바로 어, aliphatic이면서 이제 cyclic이다. 어, 그 다음에 cyclic도 조금 이제 덩치가 큰, 예를 들어서 그런 cyclic이 한 개 또는 이제 몇 가지가 이제 fused된 그런 링 형태의 아크릴이 이쪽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ArF 쪽에서는요. 어. 요거는 지금 에이티앤티가 어, 일단은 그 어, main chain에 alicycle을 좀 넣고 어, 요런 수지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dissolution inhibitor라 그래갖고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 그 I라인이나 G라인에서 일단은 용해 억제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팩 같은, 그죠? 어. 어, 팩 같은 이제 B형 어, 그걸로 해갖고 이제 또 ArF 쪽으로 이제 도전을 한 그런 한 예시가 되겠습니다. 일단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렇죠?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음, 알려진 것 중에서 이제 삼성에서 일단은 그 오픈되어 있는 ArF 바인더, 어, 일단 norbornene 구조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오에이치도 있고요. 여러분들 가끔씩 이렇게 보이는 거는 요거는 지금 어디서 왔냐면 그 maleic anhydride라고 하는 어, 그 모노머에서 어, 기인한 어, 그런 이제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아크릴 구조 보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현대, 현대 보면은 이와 같이 어, 옥시전 있고요. Carboxylic acid가 있고요. Norbornene 구조를 유지하면서 어, 이와 같이 이제 hydroxy ethyl, carboxylic acid, 그다음에 tertiary butyl로 blocking 되어 있는 이런 부분. 요거는 지금 이제 금호에 있다는 resist 구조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 에이알에프에 들어가는 그 레진, 그죠? 어, 레진의 이제 basic chemistry를 한번 정리를 하고 어, 이쪽에서는 일단은 바인더 그 수지에 대한 내용을 좀 종결하려고 그러는데, 음. 일단은 그 케이알에프하고 달리 일단 ArF 쪽에서는 이런 벤젠 구조가 들어가 있는 거는 어, 거의 쓸 수가 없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어, 일단은 그런 벤젠 구조가 들어가 있는 그런 수지 같은 경우는 백구십삼 나노미터의 빛을 잡아먹어 갖고 PR 심층부까지 빛이 투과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이런 aromatic 구조는 사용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aromatic 구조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일단은 탄소수가 많게, 그 다음에 또 cyclic 구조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alicyclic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서 R 같은 경우에서는 역시 어, 높은 carbon number의 어, alicyclic으로 가는 거가 이제 기본적인 특징입니다. 음. 일단 여기서 보면 high carbon content고요. 그 다음에 이제 etch resistance, 어, etching 내성을 이제 높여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은 alicyclic 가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화학 구조에서도 보면 이렇게 hydroxyl기라든지 어, carboxylic acid 그 끼를 본 경우가 있을 겁니다. 어, 주로 뭔가 이 도막을 형성한 후에 뭔가 이제 cross-linking 그런 특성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친수성을 갖게 되면은 어, 일단 기판에 대한 wetting 특성이라든지 밀착력이 좋아집니다. 하여튼 이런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우리들은 이제 바인더를 디자인하게 되는 거예요.